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준우 작가입니다. <clears throat> 지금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사일 아침 일곱 시 칠 분을 막 지나고 있습니다. 어, 여섯 시 반쯤 일어나서 잠깐 책도 좀 보고 메모도 좀 하고 기도 좀 하고 아내와 아들이 일어나기 전에 운동을 가기 전에 잠깐, 어, 팟캐스트를, 음, 준비하려고, 어, 음성 녹음기를 켜봤습니다. 음, 어제는 아들이랑 같이 울산 시립미술관을 가야 되는데 울산 박물관으로 <laughs> 가버렸습니다. 반고흐 전시회가 있어서 거기 가고 싶었는데 아이, 잘못 기재를 하는 바람에 아, 울산 박물관한테는 진짜 미안하지만 시립박물관을 가야 되는데 시립미술관을 가야 되는데 그 박물관을 가버린 거예요. 하여튼 그래서 뭐 잘 보고 오긴 왔습니다만 어, 그 박물관에 도착을 해서 주차를 하고 박물관 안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어, 엄청 어린 애기가 한 두 살? 이제 겨우 뭐 걸음마를 좀 떼고 걸을 만한 두 살? 진짜 많아야 세 살이 안 되겠다 싶은 여자애가, 조그만 애기가 그 저 박물관 제 아들이랑 손잡고 가는데 그 앞에서 이제 알짱알짱거리고 있는 거예요, 애기가. 그래서 어, 애기 안녕, 애기 안녕 하니까 이게 손을 흔들어 주더라고요. 근데 주변에 아무도 어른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이 큰 박물관에서 혹시 뭐 엄마가 애를 잃어버렸나? 그래서 제가 애기야 엄마 어디 있어? 아빠 어디 있어? 하니까 얘가 말을 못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한 세 살, 네 살? 한 네 살 정도만 돼도 뭐 저기 있다 아니면 뭐 엄마 화장실 갔어 이런 말을 할 텐데 얘가 아무 말도 못 하는 거예요. 말을 못 하는 애였던 거죠. 아직 너무 어리다 보니까. 그래서 애기 엄마 어디 있어? 엄마 하는데 얘가 찻길 쪽으로 막 가는 거예요. 차가 이렇게 오는데. 그래서 애기야 그리 가면 위험해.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이리 와 하니까 애가 이제 움찔움찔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부모가 어디 있길래 애가 여기 있는 거지? 싶어서 제가 애기를 데리고 박물관에 들어가야 되나? 그 혹시 뭐 실종 이런 신고를 해야 되나? 혼자 잠깐 사이에 그런 생각을 하는데 저 멀리 주차장에서 엄마가 뭐 이름을 부르면서 빨리 얼른 와, 빨리 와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 거리가 한 이십오 미터? 이십오, 한 삼십 미터? 삼십 미터까지 되려면 한 이십오 미터 정도 떨어진 이 거리인 거죠. 주차장이고 애기가 있는 곳은 주차장까지 가는 길 그 전에 있는 화장실 쪽인데 그, 그 횡단보도도 있는 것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순간 너무 놀란 거예요. 설마 저 사람이 엄마인가? 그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게 차가 이제 오니까 그제서야 엄마가 막 뛰어오는 신호 하다가 차가 이제 애기 쪽으로 오지 않고 주차장으로 좌회전에 들어가니까 다시 발걸음을 멈추고 빨리 와, 가야 돼 하면서 엄마가 애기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장면을 보고 제가 아, 저 사람이 엄마였구나 하는 생각이 듦과 동시에 아들 손을 잡고 제가 박물관에 가면서 저도 모르게 막 쌍욕을 막 제가 아들이 있는 데서 막 했거든요. 아니 무슨 저렇게 무식한 여자가 다 있냐. 뭐 정신 문제 있는 거 아니냐. 아니 저렇게 어린 애기 손을 당연히 잡고 가야지 사고라도 나면 어떡하려고 그러냐. 저거 무슨 아동학대 신고라도 해야 되나? 막 그런 얘기를 저 혼자 막 중얼중얼 거렸거든요. 아들도 그런 얘기를 들었겠죠. 음, 저는 그게 너무 충격이었거든요. 음, 요즘에, 뭐 요즘이 아니라 그 자동차가 발명된 이후로 참 많은 그 자동차로 인한 교통사고 또 그런 문제들이 많이 있어 왔습니다만, 어, 그게 결국 인간의 운명 때문만은 아니라는 생각이 진짜 저는 너무 많이 들거든요. 언젠가 제 아내가 그 어디 뉴스에서 봤다고 했나 어디선가 들었다고 했나 이야기를 해준 내용이 있는데, 어떤 애기 엄마가 어, 뭐 한 삼 개월? 오 개월? 그냥 기어다니는 애기 있잖아요. 기어다니는 애기. 한 일 년쯤 됐다고 했나? 그 애기를 데리고 어, 이제 그 대형 마트 그 주차장에서 이제 주차를 하는데 뭐 짐이 많았겠죠? 짐이 많았는데 애기를 그 주차장 바닥에 내려놓고 짐을 실었다는 거예요. 트렁크에 문을 열고 뭐 짐을 싣거나 했겠죠. 근데 이 애기가 아장아장 기어가서 찻길로, 그, 그 차가 들어오는 길로 나가버린 거예요. 엄마는 그걸 모르고 있었고요. 근데 그런 실내 주차장은 대부분 그 속도 제한이 십 킬로미터거든요. 근데 들어오던 차가 그 애기를 못 본 거예요. 음, 근데 무죄를 받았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성인도 그런 차에 깔리면 어, 생명이 위독할 수 있는데 애기니까 어떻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게, 그게 그 애기의 운명이라고 얘기는 할 수는 없는 거죠. 또한 그런 얘기를, 이화를 그 제가 그 인터넷에서 본 기억이 있는데, 철째, 첫째를 이제 어린이집 차가 왔을 때 태워 보내고 그 어린이집 차를 타고 애가 출발하는데 조금 하나 깐난 애기 한 두 살, 세 살짜리 애가 어린이집 차 앞에 있는 걸 못 본 거예요. 엄마가. 그 차에 애가 치인 거죠. 두 살, 세 살짜리 애가.
아마 그 자리에서 아마 세상을 떠났나 그랬을 겁니다. 언제쯤 본 내용인지 기억을 잘 안 나는데, 그런 일이 생기면 가장 큰 충격을 받는 사람은 누굴까요? 결국엔 부모거든요. 저도 자식이 있다 보니까 그런 얘기들이 결코 이게 예사롭게 들리지가 않는 거예요. 심각하게 생각을 하는 부분이죠. 저는 제 아들이랑, 아들이 지금 일곱 살이 이제 됐는데 어디 갈 때면 항상 아들의 손을 잡고 다닙니다. 제가 어릴 때부터 아들에게 늘 이야기했던 게, 물론 제 말을 얼마나 알아들었는지는 모르겠지만 항상 아들에게 이야기했던 게 뭐냐면, 아빠는 아들의 손을 잡았을 때 아빠의 손을 잡는 게 어색하지 않은 그런 아빠가 되고 싶다. 그래서 항상 아들의 손을 잡고 싶다. 이런 그 차로부터 안전할 때까지 아들이 초등학교에 들어가서 친구들과 어, 놀러를 이제 가거나 한다고 했을 때, 어, 그래 갔다 와 아들, 차 조심해 라는 말이 나오기 전까지, 그때까지는 아빠가 아들의 손을 잡고 싶다. 그런 얘기를 항상 했거든요. 어릴 때부터. 그 말 속에는 음, 아들과 좀 친해지고 싶다. 아들과 친구 같은 아빠가 되고 싶다. 거리감 없는 아버지가 되고 싶다라는 말도 있지만, 그런 사고에 대해서 미연에 방지하고자 하는 저 나름대로의 어떤 의지도 들어있는 거거든요. 어, 늘 사랑한다고 이야기하고 늘 아들에게 고맙다, 엄마 아빠 곁에 와줘서 참 좋다, 행복하다, 세계 최고의 아들이다 그런 얘기도 하지만 이 사고의 무서움에 대해서도 항상 인지를 시키거든요. 제가 아들과 어디에 갈 때, 예를 들어서 뭐 횡단보도를 건넌다든지 아니면 차가 많이 있는 길을 걸을 때라든지 항상 아들에게 주의를 하면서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저 차들은 절대 우리 아들의 안전을 걱정하지 않는다. 우리 아들이 있으니까 어 하늘이가 저기 지나가네 조심해야지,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어른들 중에서 모든 사람이 다 믿을 만한 사람인 것은 아니다. 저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은 휴대폰을 보면서 운전할 수도 있다. 어떤 사람은 술을 마시고 운전할 수도 있다. 어떤 사람은 어 저기 사람이 가네, 그냥 확 기분도 안 좋고 막 인생 왜 사는지 모르겠는데 확 그냥 막 나도 해버리고 그냥 뭐 교도소 들어갈까? 그런 이상한 생각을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을 수 있다. 그럼 사고 나면 그 사람들이 책임져야지. 책임은 지겠지. 그러나 가장 큰 피해를 보는 사람은 누구겠어? 결국 우리야. 항상 차를 조심해야 돼. 차가 다가오면 어, 저 차가 나를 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항상 하면서 차를 피해 다녀야 돼.
그런 얘기를 항상 하다 보니까 이제는 아들 어디 가다 보면 차가 만약에 앞에 오잖아요. 아들이 먼저 뛰어서 숨어요. 뭐 정차되어 있는 차 뒤에 숨는다든지 뭐 전봇대 뒤에 숨는다든지 그러거든요. 그런 사고의 무서움에 대해서 어릴 때부터 인지를 시키다 보니까 굉장히 잘 피해 다니더라고요. 아들한테 항상 얘기를 한 게 효과가 있는 겁니다. 세상에 결코 선한 사람들만 있는 것은 아니다. 악한 사람들도 분명히 있고 정신이 나간 사람도 분명히 있다. 그게 무슨 나쁜 의미에서 정신이 나간다는 게 아니라 해서는 안 될 일을 하면서도 그게 당연한 것처럼 느끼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음주운전을 당연한 것처럼 하는 사람들. 음주운전에서 뭐 사람을 쳐서 뭐 사람 누가 한 명 죽었다? 별로 큰 피해 안 입잖아요. 그래봐야 무슨 한 오 년형 받습니까? 뭐 그런 시대에 우리는 지금 살고 있는 거죠. 저는 뭐 술을 안 하기 때문에 음주운전을 당연히 할 일도 없지만, 그렇기 때문에 아들에게 항상 그런 이야기를 고지하면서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인생이 어, 결코 호락호락하지 않, 호락호락하지도 않거니와 결코 이 세상이 안전한 곳만은 아니라는 것을 항상 아들에게 인지를 하고 있습니다. 가르쳐주고 있죠. 음, 아홉 살 때 저는 어, 정말 죽을 뻔한 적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기억나는데 그때 저는 경북 안동시 안기동이라는 곳에 살고 있었는데 그 영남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그 영남초등학교였는데 그 영남초등학교는 조금 그, 그, 그 지대가 높은 곳에 있고요. 그 아래쪽에 그 공터에서 동네 친구들이랑 같이 놀고 했는, 놀고 있었는데 그 차가 오는 걸 보면서 어, 내가 저 차가 나한테 오기까지, 오기 전에 내가 저기 뛰어서 길을 건널 수 있겠다 하고 뛰었는데 반대쪽에서 오는 차를 못 본 거예요. 봉고차를. 그래서 그 봉고차가 저를 치는 순간 아, 사람이 이렇게 죽는구나 라는 생각을 제가 순간 한 기억이 납니다. 아, 사람이 이렇게 죽는구나. 조심하지 않으면 이렇게 죽는 거구나. 그 짧은 순간에 그 생각을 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근데 그 차가 저를 치는 순간에 브레이크를 밟은 거예요. 깜짝 놀란 거죠, 기사님도. 그래서 말 그대로 통 친 거예요. 그냥 저를 통. 저는 그 어린 마음이 놀라서 그냥 주저앉았고요. 그 기사님이 저를 내려가지고 이제 바지를 벗기고 혹시 상처난 데 없는지 보고, 이놈의 자식아 왜 거기 뛰어들었어? 바지 벗어봐. 다친 데 없어? 아픈 데 없어? 하면서 저를 다 보시고 그냥 이제 가셨거든요. 음, 그때는 지금처럼 블랙박스도 없는 시대였고 또 달리 뭐 목격자라고 해봤자 그냥 동네에 있는 뭐 일곱 살, 여덟 살짜리 동네 친구들, 동생들, 형, 누나들밖에 없었으니까 어, 사고 났다! 뭐 이 정도였거든요.
그리고 집에 돌아가서 어, 저녁 식사 준비를 하는 엄마를 피해서 몰래 바지를 갈아입었던 기억이 나요. 이 사고가 났다는 얘기를 들으면 혼날 것 같았거든요. 뭐 엄마나 아버지는 되게 놀라셨겠지만 저는 어릴 때였으니까 그냥 그렇게 하는 게 맞을 것 같다는 생각에 옷을 갈아입고 그랬는데 <clears throat> 어, 그때는 그냥 지나가는 한 과정이었다고 생각했을지 모르겠지만 나이가 사십이 되어서 사십이 넘어서 자식이 생긴 지금은 음, 그때 그 경험들이 그냥 허투루 생각되지 않습니다. 정말 위험한 순간이었다. 정말 큰일 날 뻔했다라는 생각이 든과 동시에 내가 겪은 그 경험은 내 아들에게는 절대 경험하게 하고 싶지 않다는 그런 저만의 어떤 각오나 결심 같은 것도 있거든요. 세상에 자식을 먼저 떠나보내고 싶어하는 부모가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정신이 이상한 사람이 아닌 이상. 그렇기 때문에 항상 아들에게 사랑을 이야기하고 소망과 희망과 또 행복하다는 이야기를 하지만 반면에 세상이 결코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것도 같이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게 아들의 마음에 깊게 착상이 되면, 깊게 각인이 되면 그때는 세상을 볼 때 조금은 어, 객관적인 그 어떤 자기만의 그 주관을 가지고 세상을 좀 바라보지 않을까. 아, 세상은 그냥 말 그대로 막 꽃받치고 샤랄랄라 하는 그런 것만 아니는, 아니구나라는 거 알게 되면 사람을 볼 때도 또 세상을 살아갈 때도 무슨 일을 할 때도 직업을 구하거나 사람, 사업을 하거나 사업 파트너를 구하거나 친구를 사귈 때도 조금은 주관적인 생각을 가지고 객관적으로 그들을 바라보지 않을까. 음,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하게 되는 요즘입니다. 여러분, 절대 아이를 혼자 두지 마십시오. 아이는 세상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아이의 손을 잡고 다니고 또 그 손을 잡는 것이 엄마 아빠가 아이를 무척 사랑한다는, 사랑한다는 그 표시라는 것도 알게 하시고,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써 위험한 세상으로부터 지켜주는 사람이 내 곁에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게 해주는 그런 경험을 아이에게 반드시 선사해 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일요일 아침이니까 운동을 하러 나가겠습니다. 오늘 하루 행복한 일요일 되시고 모두 건강한 가족들과 건강한 시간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 전준우였습니다.
햇살이 맑아도 흐려도 괜찮아. 비가 와도 멈춰도 난 여기 있으니 조용히 들려오는 숨결 속에서 난 소망을 노래하고 꿈을 노래해. 가끔은 멈추고 싶고 도망치고 싶어도 내 맘 깊은 곳에서 들려오는 목소리, 일상의 소리들 속에서 오늘 숨 쉬고 있다는 건 그 자체로 의미가 있어. 세상은 아직 아름답잖아. 서둘러 도망가려 하지 마. 너의 걸음엔 이유가 있어. 일상의 소리들 들으며 우리 같이 노래하고 우리 함께 꿈꾸자. 창문을 스치는 바람이 속삭여주네. 괜찮다고, 너는 그대로도 충분하다고. 발걸음마다 스며드는 작은 기적들을 우린 늘 지나치고 있었던 거야. 힘겨운 날도 따뜻한 기억이 되어 나를 더 단단하게 감싸줄 테니까. 일상의 소리들 속에서 오늘 숨 쉬고 있다는 건 그 자체로 의미가 있어. 세상은 아직 아름답잖아. 서둘러 도망가려 하지 마. 너의 걸음엔 이유가 있어. 일상의 소리들 들으며 우리 같이 노래하고 우리 함께 꿈꾸자. 일상의 소리들 속에 숨겨진 모든 사랑과 위로를 들어봐. 우린 혼자가 아니야. 서로의 하루에 작은 빛이 되어 너의 일상을 말해줘. 오늘 살아있다는 건 내일을 꿈꾼다는 거야. 세상은 언제나 아득한 가능성으로 가득하니까 두려움은 잠시 내려놔. 네 안에 빛을 바라봐. 일상의 소리를 들으며 우리 함께 세상을 노래하자.